업무 보고에는 이렇게 한 해를 시작하면서 그 시점에서 꼭 필요한 일들이 담겨지곤 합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 장천입니다. 유난히 길게 느껴졌던 겨울이 이제 점점 끝나가고 있죠. 이번에 드디어 공정거래위원회 이천이십일 년 업무보고 내용이 공개되어서 여러분께 공유드리고자 이렇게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공정위가 국민들께 올해 중점적으로 할 일을 자세히 보고하는 게 연간 업무 보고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올해 업무 보고에서 강조한 내용은 바로 디지털 공정경제입니다. 코로나십구로 비대면 산업이 활성화되면서 디지털 경제가 크게 성장했죠. 온라인 쇼핑도 많이 하고 음식 배달도 많이 하고 거리에 택배 트럭이나 배달 오토바이 등도 정말 많이 늘었잖아요. 디지털 경제가 성장하면서 사업자와 사업자, 그리고 사업자와 소비자를 연결하는 이른바 플랫폼 기업들이 시장에서 큰 힘을 갖게 되면서 크고 작은 문제가 생겨나고 있어요. 가깝게는 배달의 플랫폼 기업의 배달 수수료 문제도 있었고, 최근 소비자원 발표를 보면 온라인 쇼핑 플랫폼에서 배송 지연이나 환불 거부 등의 문제도 계속해서 늘고 있습니다. 업무 보고에는 이렇게 한 해를 시작하면서 그 시점에서 꼭 필요한 일들이 담겨지곤 합니다. 올해에는 플랫폼 사업자와 입점 업체들이 상생하면서 혁신적인 생태계를 구축하도록 온라인 플랫폼 공정화법을 제정한다고 합니다. 불공정 행위를 금지하고 중요한 사항은 서로 계약서를 작성해서 교환하도록 하고 표준 계약서와 분쟁 조정, 분쟁 조정제도 도입 등이 주요 내용이라고 하는데요. 불공정 행위는 당연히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고, 사업자들이 일을 할 때 종이나 디지털 등으로 계약서를 교환해야 분쟁이 생기는 것을 미연에 방지하고 문제가 생겨도 처리가 수월합니다. 요즘 피자나 통닭 등 가맹 프랜차이즈 본부와 가맹점 사이에서도 온라인 거래가 많이 있다고 하네요. 이런 부분도 살펴보고 비대면 거래의 최전방에 계시는 택배나 배달기사 보호를 위한 표준 계약서도 공정위에서 보급한다고 합니다. 최근에 문제가 많이 됐었죠. 인플루언서 뒷광고 문제, 그리고 온라인 쇼핑몰의 소비자 권익 문제도 공정위에서 계속해서 꼼꼼히 챙긴다고 합니다. 올해 업무 계획이 현 경제 상황을 좀 잘 반영하면서도 상당히 꼼꼼하게 짜여진 것 같아요. 꾸준하게 진행해왔던 대기업과 중소기업과 상생 문제는 올해도 계속 집중한다고 합니다. 을은 아무래도 항상 갑에 비해 협상력이 문제였어요. 아무래도 갑에 비해 힘이 좀 없으니까. 하지만 을도 모이면 힘이 좀 세지겠죠. 그런 측면에서 중소기업 중앙회가 대금 조정을 대기업을 상대로 할 수 있도록 하고, 프랜차이즈 가맹점주와 대리점 업주들이 단체를 구성할 수 있도록 법을 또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거래대금도 제때 지급되도록 살피고 비용을 을에게 부당하게 떠넘기는 것도 계속 주시한다고 합니다. 대기업 집단 관련 정책도 빼놓을 수 없겠죠. 여기서 대기업 집단은 우리가 흔히 땡땡 그룹 할 때 이 그룹을 말하는데요. 대기업 집단 내에서 발생하는 부당한 내부 거래를 방지하고 투명한 정보 공개를 통해서 투명한 소유 구조가 이어지도록 유도한다고 합니다. 코로나 이후에 우리 경제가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으려면 아무래도 혁신이 중요할 텐데요. 공정위도 우리 경제의 혁신을 위해서 벤처 지주회사 설립 기준을 좀 완화하고 효과적인 엠 앤 에이 심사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공정위는 소비자 정책 주관 부서이기도 하죠. 소비자 안전에도 신경을 쓰고 또 해외 리콜 정보 제공도 강화하고 비대면 거래에 취약한 아동이나 미성년자에 대한 소비자 교육도 계속해서 한다고 하네요. 방대한 공정위 이천이십일 년 업무 보고 내용을 짧게 살펴봤습니다. 이거 올해 안에 다 할 수 있는 건가요? 근데 공정위에서는 매년 이 정도의 업무는 성공적으로 쭉 처리해 왔어요. 그래서 올해도 이 업무들 다 성공적으로 처리하실 수 있을 거라 믿고요. 나중에 제가 이 업무들 다 결산하는 컨텐츠도 만들어 보고 싶네요. 그럼 이상 공정위의 이천이십일 년 업무 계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